20대 여성 편의점 아르바이트생 A씨가 일하는 도중 충격적인 경험을 했다는 사연이 전해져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A씨는 지난 6일에 편의점에 방문한 중년 남성 손님으로부터 불쾌한 제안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A씨는 그 손님이 일주일에 한 번씩 밥을 먹고 즐기자며 나는 어린 친구들과 이야기하는 걸 좋아한다는 말을 했다고 전했는데요. 심지어 남성은 한 달에 120에서 150만 원 정도 줄 수 있다며 금전적인 제안까지 덧붙였습니다. A씨가 저희 아버지 뻘 되는 것 같다고 불쾌함을 드러내자 손님은 그것하고는 관계없다며 테이크머니 하는 거다라고 답했다고 하는데요. 공포감을 느낀 A씨는 편의점 사장에게 이를 알리고 긴급 출동 버튼을 눌러 경찰을 호출했습니다. 하지만 경찰은 해당 발언은 성희롱죄로 성립되기 어렵다며 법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았는데요. 이후에도 손님은 편의점을 찾아와 A씨에게 어제 왔는데 너가 없어서 아쉬웠다며 나는 직급이 높고 신뢰할 만한 사람이다라고 말하며 만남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손님에게 다시는 A씨에게 접근하지 말라는 경고를 했으나 A씨는 여전히 불안해하고 있는데요. A씨는 그 손님이 근처에 사는 것 같다, 마주칠까 두렵다며 이런 사건이 법으로 제지되지 않으면 결국 무슨 일이 터져야 법이 바뀌는 것 같다고 토로했습니다.